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차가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주셔서 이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이 은혜 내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고 말씀으로 인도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많은 눈도 내렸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오늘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오늘 하루도 이어지는 그런 하루로 축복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 내일 금요일 계속 강추위가 예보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 새벽에는 보니까 눈도 많이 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여러분 안전, 어, 건강, 특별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움과 은혜를 구하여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 가운데 오늘도 다 승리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이십 장 일 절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 장 일 절. 어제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여호와의 성전뜰에서 그가 십사 절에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뜰에 서서 그가 예언하는데 하나님이 심판한다 하는 그런 예언을 했어요. 그죠? 그럼 그 메시지를 들었으면 모두가 가슴을 치며 회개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 참 선지자로서 예레미야가 심판을 예언했다고 거짓 예언했던 중 사람 중 하나인 제사장 바스훌이 그를 때리고 또 감옥에 가두는 핍박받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예레미야서 이 장 일 절에 임멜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 총감독이라 대제사장 그 밑에 있는 그 성전 질서 책임자, 그 굉장히 높은 지인, 이 사람도 육 절 말씀 보면은 그도 예언을 한 것 같아요. 그건 어떤 예언을 했을까요? 심판 없다. 우리가 성전이 있기 때문에 절대 하나님의 집은 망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 예루살렘 성도 망하지 않는다. 저 예레미야가 거짓말하고 있다. 뭐 이런 말 했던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자기하고 다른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지 않는다. 평안하라, 평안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할 것이다. 절대 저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은 공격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거짓 예언을 막 쏟아냈는데 지금 어제 십오 절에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실 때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모든 촌락에 내리니 이는 너희가 목을 곧게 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제 그런 말씀을 막 선포하니까 자기하고 틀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전에 와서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거짓 예언을 한다는 이유를 내세워서 어, 우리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로서 진리를 전하는데 그거 듣기 싫다고 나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그런 사건이 바로 예수님 때도 일어나. 그러니까 이게 오늘 예레미야의 어떤 핍박당하는 모습은 장차 메시아가 당하는 핍박당하는 모습하고 비슷해요. 한번 보십시오. 자, 성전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 이 일 예언함 어떤 예언? 어제 십오 절에 재앙이 임할 것이다. 임하는 이유는 너희들이 목이 곧아서, 목이 곧아서 교만하기 때문에 회개치 않기 때문에 심판한다. 이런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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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이 층에 있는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목에다 이렇게 뭐 우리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칼 채우듯이 탁 채워가지고 고랑으로 채워서 감옥에 가뒀더라. 아, 구약의 선지자들은 참 예언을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았어요. 여러분, 저 아합 왕 때 있었던 미가야 선지자 이야기도 우리 열왕기상 이십이 장 말씀 좀 살펴볼까요? 열왕기상 이십이 장 말씀 한번 보십시오. 아합 왕이 와가지고 내가 전쟁에 나가도 되겠느냐 이러니까 당신이 전쟁에 나가면 어, 죽을 것입니다. 이 사실대로 이야기해요. 그죠? 그러니까 이십사 절 보십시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 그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가서 참 선지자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서 어디로 가서 내게 말. 그러니까 누구랑 아까 시드기야가 거짓 선지자라 여기 바스훌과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항상 육신의 자녀가 성령의 자녀들을 치게 돼 공격하고 핍박하게 돼 있거든요. 진리를 전하는 사람들이 공격을 받게 돼 있거든요. 지금 예레미야도 진리를 전하고 있으니까 저 바, 바스훌이 때리잖아요. 똑같은 일이 아합 왕 시대에 또 시드기야라고 하는 가짜가 참선지자 미가야의 뺨을 때리면서 미가야가 이르되 네가 골방에 들어가 숨는 날에 그 모든 것 아합 왕이 죽는 것을 그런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자, 그러니까 이십칠 절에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도록 하라.
그렇게 쉽게 말해서 당신 전쟁에 나가면 죽을 것입니다 이러니까 듣기 싫은 소리 한다고 감옥에 가두고 가짜 선지자는 때리고, 똑같은 일이 바스훌이 거짓 선지자니까, 거짓 제사장이니까, 거짓 예언한 사람이니까 진짜를 말했던 예레미야를 때리고 나무고랑으로 채워 감옥에 가두는 일이 언제 또 일어나죠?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네. 채찍에 맞으시고 대제사장 가야바 집에서 하룻밤 동안 감옥에 갇히고 똑같은 일이 이루어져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전했는데도 미가야 선지자도 핍박받았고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이 전하신 진리의 말씀만 증거했는데 채찍에 맞고, 그죠? 또 대제사장 감옥에도 갇히고 막 이런 핍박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럴 때 가끔 하나님의 사역자들은 절망하게 돼요. 세례요한 같은 경우도 막 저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우리들이 죄를 지고 어린 양이라고 막 예수님을 증거해 놓고 나중에 감옥에 바치니까 세례요한도 좀 절망한 적이 있었죠. 저 예수가 메시아 맞는지 한번 물어보고 와라. 자, 여기서 제가 이 절 말씀을 어디로 연결시키냐면은 십사 절 말씀으로 건너뛰면서 연결시킵니다. 자, 십사 절. 이렇게 핍박받을 때 사람들은 절망받고 좌절할 수도 있거든요. 자, 오늘 내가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위기 순간을 만나거나 어려움을 당하면 절망될 때가 있어요. 지금 오늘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도 내 생일이 저주를 받다면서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다면 내가 이런 일도 안 당할 것인데 왜 내가 태어나가지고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지 하고 스스로 좌절했다는 거예요. 나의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차라리 내가 어머니가 나를 낳을 때 내가 죽어버렸으면, 그럼 이런 정도로 너무나 하나님 일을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지요? 하나님, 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하는 그 어떤 스스로의 좌절감에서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내가 차라리 태어나다가 엄마 뱃속에서 죽어버렸다면 이런 일을 당하지 않을 건다고 좌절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십오 절 보십시오. 나의 아버지에게 소식을 전해 어떤 당신 집에 아들 낳았다는 좋은, 득남했다는 좋은 소식을 전하던 그 사람이 전하지 않았으면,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았을 건데 당신이 득남하였다 하여 아버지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아니, 그 사람이 그런 말 전하지 않는 상황이 왔으면 또 자기가 안 태어났으면 또 좋았다는 이야기죠. 그죠? 십육 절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고 후회하지 않은 성읍같이 되었다면, 그 아버지에게 아들 낳았다고 막 기쁨의 소리를 전했던 사람이 차라리 망해가지고 그 소식을 전하지 않아야 되는데, 아침에는 부르짖는 소리가 나고 낮에는 떠드는 소리, 전쟁 소리를 들어서 그런 것들을 전하지 않았으면 내가 태어나지 않았을 건데, 내가 지금 태어나가지고 이 일을 당하고 있으니 참 내가 이 사명자로서 이거 좀 억울하다, 좌절된다, 하나님 좀 절망되네요, 뭐 이런 표현이거든요. 십칠 절 보십시오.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했으면, 하나님께서 뱃속에서 죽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차라리 죽였으면은 엄마 뱃속이 내 무덤이 되었으면, 나의 어머니를 내 무덤이 되지 않겠다는 것은 내가 차라리 엄마 뱃속이 내 무덤이 되었으면, 좀 끔찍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배가 부른 채로 항상 있지 않게 하신, 그래서 계속 배 부른 채로 있었으면 내가 안 나왔을 텐데 출산이라는 과정을 돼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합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어, 우리도 하나님 일꾼들이 하나님 일을 하다 이렇게 좌절될 때가 있거든. 자기는 열심히 하나님을 한다고 하는데 뭔가 돌파도 일어나지 않아요. 오히려 위기와 핍박을 받아요. 오히려 공격을 받아요. 그럴 때 좌절될 때 저는 여러분에게 좌절된다면 절망하라고 오늘 말하고 싶어요. 이 절망이 무한히 오랫동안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절망하는 끝에 우리 주님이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우리가 좌절하고 절망할 때, 내가 힘으로 안 된다고 할 때, 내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은 그 좌절과 절망 끝에 하나님이 만나 주시니까 저는 처절하게 좌절하고 처절하게 절망하라. 여러분들이 처절하게 절망하고 처절하게 좌절하는 그 현장, 그 밑바닥에서 우리 주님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좌절하지 말라, 절대 절망하지 말이 아니라 절망할 때 처절하게 낮아지고 처절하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그 현장에서 바로 하나님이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힘으로 다시 재출발하는 은혜를 그 절망의 현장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절대로 좌절하지 마라. 절대로 절망하지 마라. 그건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치 않다. 그 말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잖아요. 여러분들 하다 보면 절망될 때 있잖아요. 왜 일이 이렇게 안 되나? 왜 이렇게 일이 꼬이지? 그러면 처절하게 좌절하시고 절망해서 그 밑바닥으로 내려가십시오. 그 밑바닥에서 누가 기다리신다고요? 우리 예수님이 네가 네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네가 하나님 일을 하는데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큰 의문을 가지고 이 밑바닥에서 나를 만나기를 원했기 때문에 내가 그것조차도 주었다. 나는 네가 여기서 다시 힘을 얻어서 이제 나 하나님만 바라며 새롭게 도약하는, 출발하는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원한다. 이것이 절망거리를 주신, 좌절거리를 주신 하나님의 이유라는 것이죠. 하나님 이유라는 것이죠. 자, 십팔 절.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나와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그렇게 막 한탄하고 탄식하고 그렇게 지금 예레미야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 과정이 아마 감옥 안에서 목에 고랑을 채우고 매를 맞고 하룻밤 사이 이런 아픔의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하나님이 그가 풀려나게 하시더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오늘 삼 절의 다음 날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감옥 안에 갇힐 수도 있어요. 내가 매를 맞을 수도 있어요. 내가 좌절되고 힘들 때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게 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이 다음 날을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감옥에 갇혔을 때는, 매 맞을 때는 이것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좌절되고 절망될 수는 있어요. 그럼 처절하게 좌절하고 내려가서 거기서 주님을 찾으면 주님이 이 다음 날을 주셔서 그 감옥에서 풀려나게 하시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자, 다음 날, 다음 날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다음 날 하나님이 일하셨어요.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에서 풀어주더라. 하룻밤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그 일 때문에 굉장히 좌절했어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태어나지 말았으면, 내가 왜 이 사명을 감당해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불러서 이 일까지 당하는가 탄식하고 좌절하기도 했어요. 그러나 거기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다음 날이 찾아왔고, 그는 하나님 주신 또 메시지를 또 여전히 전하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여주고 있거든요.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는데 이제 네 이름이 바스훌이 아니고, 바스훌은 즐거움을 주다, 기쁨을 주다, 뭐 자유를 주다, 이는 좋은 말이거든요. 너 더 이상 너는 바스훌이 아닐 것이다. 너는 이제 마골 밋사빕, 네 사방에 두려움이 많은 사람으로 네가 살게 될 것이다. 이 뭐요? 전쟁 소식이 들려지게 되고 주변에 사람들이 죽어가는 소식을 들게 되고 너도 너도 그 가운데 끼어서 두려움 속에서 벌벌 떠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거 예레미야가 그냥 생각나서 하는 말이 아니죠. 감옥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죠.
예레미야야, 너 내일 풀려나게 될 거야. 풀려날 때 저 바스훌에게 말해. 너는 더 이상 바스훌, 즐거움과 기쁨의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가진 채로 벌벌 떨며 사람이 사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많은 사람들은 그 말씀으로 소망을 갖는, 아, 저 친구가 두려움 속에 빠지고 나는 거꾸로 자유함을 얻는 사람이 되는구나. 절망이, 좌절이 희망과 소망으로 바뀌어지는 것이고죠. 우리에게는 이 다음 날을 주신다는 거, 오늘 이 새벽에 꼭 붙드시길 바랍니다. 좌절하되 그 좌절이 영원히 가도록 하지 않고 그 다음 날을 주셔서 탈출하게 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주신 메시지를 또 다시 전하면서 네가 두려움에 떨게 될 것이다. 이제 너는 더 이상 즐거움과 자유가 없는 사람으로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 주신 메시지를 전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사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들에게 두려움이 되게 할 것이다. 네 소식들도 네 친구들에게 두려움이 될 것이고 네 친구들의 소식도 너에게 두려운 소식을 너희가 듣게 될 것이다. 그게 아까 새 이름을 준 그 의미예요. 그죠? 여러분, 이름은 그 사람이 삶을 이야기하거든요. 그 사람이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이름을 받아라. 요셉 더하는 사람, 추수하는 사람, 그런 이름을 받아라. 사브나 바네어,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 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물같이 여기는 사람으로 살아라. 우리 요즘 말씀 듣고 있잖아요. 그죠? 그 이름이 자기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이제 더 이상 바솔이 아니라 너는 이제 두려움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이 될 것이니까 네 사방에 이런 두려운 소식을 듣게 될 것이다. 그들이 그들이 원수들이 칼에 엎드려 죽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서 거기서 칼로 죽이는 그런 일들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심판의 현장에 네가 있게 될 것이고 그 심판을 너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죠. 자, 오 절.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너희들 예루살렘 성에 많은 것 가졌다고 생각하지 이곳에 있는 모든 소득들, 양식들, 보물들 다 내가 귀중품들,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들의 손으로 내가 넘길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은 이쪽에 있던 재정이 저쪽으로 건너가게 되죠. 그죠? 또 하나님이 하시면 저쪽에 있던 재정과 보물들이 이쪽으로 오게 되죠. 하나님이 어느 쪽으로 방향을 가게 하냐에 따라서 그 부도 이동하는 거거든요. 재정도 이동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예루살렘은 심판해야 될 대상이니까 내가 바벨론 군대를 불렀고 그 바벨론 군대가 너희들이 보물과 보석들과 귀중품들 다 가지고 자기들 나라로 가져가게 될 것이다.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게 될 것이다. 제가 참고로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이 절부터 또 이십오 장 십삼 절부터 보라고 표시해놨어요. 그죠? 그때 보면 사람도 잡아가고 뭐 보석도 보물도 다 가져가는 이야기가 우리 열왕기 상하할 때 이미 살펴본 말씀이거든요. 왜 이런 일이 생기죠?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일이죠. 심지어 마지막 시드기야 왕은 두 눈까지 뽑히면서 그 왕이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고, 이 땅에는, 이 땅에는 미천한 사람만 남겨놓고 기술자라든지 뭐 쓸만한 사람은 다 잡아가는 것이 그 당시 일어나는 실제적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 시대에 지금 예레미야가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사실이 열왕기 하나, 열왕기상에서 저 사실이 열왕기하의 말씀에서 이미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너희들 있는 모든 보물들이 그 나라로 다 옮겨지게 될 것이다. 탈취당하게 될 것이다. 육 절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다. 왕도 왕족들도 왕의 부인도 자녀들도 포로로 잡혀가는데 너도 제사장이니까 잡혀가게 될 것이다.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서 너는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죽어서 거기에 묻히는 일이 있을 것이다. 우리 흔히들 말하는 객사죠, 그죠? 객사. 바깥에 나가서 죽는 거. 그리고 너와 너희 거짓 예언을 들은 내 모든 친구도 똑같이 거기서 죽임을 당하고 거기서 매장당할 것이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까 우리 처음에 예레미야를 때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가짜 거짓 예언을 한 사람이 바스훌이라는 거예요. 백성들이 듣기 좋은 소리, 우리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성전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 성을 보호할 거야. 그렇게 거짓 예언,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것을 사람들 듣기 좋으라고 했던 그 주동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제사장 바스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들은 너희들도, 들은 사람들도, 박수친 사람들도 같이 심판을 당하게 된다. 우리 앞에서도 말씀 살펴봤어요. 그죠? 거짓 예언한 사람도 하나님이 심판하지만 거짓 예언을 듣고 박수친 사람도 똑같이 칼과 기근으로 심판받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 줄을 잘 서야 된다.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지금 어떤 소리에 박수치고 있습니까? 하나님 기뻐하신 소리에 박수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람들이 소리에 박수치고 있습니까?
오늘 나는 어떤 소리에 박수를 치고 있는가 잘 한번 여러분 스스로 살펴보십시오. 과연 내가 하나님이 정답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신 소리를 외치는 종들이나 사람들, 정치인들의 소리에 내가 박수를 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을 하는 정치인이나 종교인들, 사람들 듣기 좋은 소리를 하는 그 사람들에게 나는 박수치면서 내가 스스로를 위로를 받고 있는지. 오늘 하나님 분명히 말해요. 거짓 예언한 바스훌 너도 심판하지만 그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들도 네 모든 주변설도 동일하게 심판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때린 이유가 왜 때렸다고, 왜 감옥에 가서 자기하고 반대편 이야기한다고, 자기가 맞다는 것을 자기가 힘으로 권력으로 증명해 보려고 감옥에 넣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루 동안 감옥에 갇히게 한 그 예레미야를 예레미야에게 다음 날을 주시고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을 바스훌에게 선포하게 하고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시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는 오늘 살펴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 일을 하다 보면 좌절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좌절의 끝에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된다. 처절하게 좌절하다가 그 현장에서 주님을 만나 주님이 주신 또 다른 사명을 감당하는 이 예레미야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이 주신 은혜로, 오직 주님이 주신 그 사명으로 내가 오늘도 살아갈 것입니다 라고 결단하면 하나님은 우리 사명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특별한 고센 땅의 은혜를 주셔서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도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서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도 너무나 힘든 절망의 상태가 오니까 자신이 태어난 것을 자신의 입속으로 탄식하며 내가 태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일까지 당하고 있다고 한탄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감옥 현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다시 나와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감옥 다음의 날이 있는 것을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위기와 절망의 상태가 왔을 때 그 현장에서 주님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시고, 주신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 날마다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때마다 날마다 지혜주시고 능력으로 띄어주시며 기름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좌절의 현장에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 기뻐하신 방향으로 나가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이 또 우리 모습 되게 하옵소서. 그 현장에서 내 자신이 누구인지 처절하게 확인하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돌파해 나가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요. 주여 만나시키아라. 아버지.